우리야.
아빠 하나 말로 하나 아빠.
다운아. 지금은 이 친구들 간식 시간이기도 하지만 목적은 이 친구들 가까이에서 건강 상태 확인하는 시간이고요. 맹수기 때문에 이렇게 가까이 왔을 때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확인을 하고 있고요. 이 친구가 첫째 아름이, 둘째 다운이, 셋째 우리입니다. 아름아 일로와. 네. 다운아, 다운아. 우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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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야. 일어나봐, 우리야.
우와, 호랑이 뭐 밥만 먹어, 밥 먹어.
일어나봐.
밥만 먹네.
일어나봐. 우리야. 예.
우와, 일어났다, 그치?
자. 자.
생고기, 생고기.
방금 일어나라고 한 이유는 일어났을 때만 발바닥과 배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서 잠시 일어나라고 한 거고요.
건강 상태를 먹이 주면서 보신
그렇게 잘하는 행동은 아닌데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름아, 나라야,
그런가 봐, 아름인가 봐.
나라야.
여기 봐봐. 고기 먹는다.
이 친구들이 이제 점점 식욕이 많이 떨어질 시기예요. 여기 있는 친구들은 한국 호랑이라고 불립니다. 시베리아 호랑이라고도 많이 알려져 있는 친구들이고요. 겨울을 훨씬 좋아하는 친구들이고 지금 날씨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날씨가 더워지면 더워질수록 활동성도 많이 떨어지고요. 이제 식욕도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대부분 안 움직일 거고요. 아름아, 일로와. 아름아,
이렇게 일어나봐. 일어나는 거 봐봐.
아름아, 아름 일어나봐.
야, 귀찮아.
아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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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아.
일어나기
아, 이 두 마리가 암컷입니다.
아, 여자, 여자, 암컷.
예, 첫째, 셋째가 암컷이고요. 저기 뒤에 있는 다운이랑 나라가 수컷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 친구들보다 뒤에 있는 친구들이 더 많이 클 거예요. 예, 발톱.
응, 암컷. 우와, 발 봤어?
평소에는 숨기고 있다가 공격을 하거나 무언가를 긁을 때 활용을 하고요.
발 이렇게 봤어? 시커먼 발톱 봤어요? 이현이 이렇게 가까이서 본 적 없지?
이 친구가 지금은 크기가 가장 큰 다운이 둘째.
나가고 싶어?
이 친구는 나중에 최대 몸무게 360kg까지 자랍니다. 여기는 암컷들은 다 커봤자 180kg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크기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점차 차이가 많이 날 거고요. 엄마 왔어?
우와, 엄청 크다.
이 친구가 엄마 호랑이 건곤이라는 친구입니다. 엄마 호랑이.
엄마래, 제가 엄마래, 이현아.
야, 이제 갈까?
미안해, 간지러워서.
줄 거야?
네, 소고기는 엄마 거예요.
소고기는 엄마 거래.
기다려.
들었어요. 잘 먹는다, 그치, 이현아? 여기 아래.
이 친구들은 지금 성장기입니다. 태어난 지는 9개월 좀 넘었고요. 이빨이 자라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빨 관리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뼈가 있는 닭고기를 많이 주고 있고요. 엄마 호랑이 이미 다 컸기 때문에 좋아하는 소고기 위주로 주고 있습니다. 네, 엄마는 소고기 좋아해요.
엄마도. <laughs>
많이 먹어. 호랑이들도 모든 고기를 다 좋아하진 않습니다. 식성이 다 달라요. 닭고기 좋아하는 친구도 있고 소고기 좋아하는 친구도 있고요. 여기는 엄마 호랑이는 소고기를 좋아하지만 아빠 호랑이는 소고기 안 먹어요. 네, 줘도 안 먹습니다.
우와.
다운아 일어나봐. 다운아.
일어나는 거 보여?
건아. 일로와. 건아. 건아.
엄마 호랑이는 소고기를 좋아한대, 승현아.
공곤아 일어나봐.
우와, 우와. 오, 일어났어. 여보 엄청 커. 발바닥 봐, 이현아.
비스듬하게 섰는데 2m가 그냥 넘습니다.
아. 우와, 봤어, 이현이? 이현아, 신라이언 안 가고 좋은 거 같다, 그치?
지금 여기 있는 9개월 된 호랑이가 일어서면 2m예요. 굉장히 많이 컸고요. 호랑이들은 4살이 되면 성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4살이 됐을 때 처음으로 짝짓기를 해서 이 친구들이 언니 오빠인 태범무궁이라는 친구를 출산을 했고요. 지금 이 친구들은 두 번째 출산으로 태어난 친구들입니다.
보여, 기현아?
아이고, 미안해.
소고기. 소고기 먹는 소고기.
날씨가 더워지면 더 관리를 많이 해줘야 돼요. 이 친구들 더위를 많이 타기 때문에.
잘생겼다.
지금은 겨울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털이 길어요. 하지만 지금 털갈이 시즌이고요. 털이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털 상태가 그렇게 고르진 않아요. 그래서 몸이 아파서가 아니라 지금은 털갈이 때문에 털이 조금 푸석푸석하고요.
귀엽지, 기현아?
날씨가 더워도 이 친구들은 다행히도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물에 들어가서 수영하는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보여줘요. 특히 여기는 다운이랑 첫째 아름이가 수영을 제일 잘하고요. 여기 있어. 엄마는 물에 안 들어갑니다.
<laughs> 그래서 엄마는 안 들어가.
네, 엄마는 물 그렇게 안 좋아해요.
달래, 달래.
알았어. 우리야.
너무 귀엽다, 그치?
아기, 아기 호양, 아기.
호랑이. 이게 엄마 호랑이고, 쟤 애기 호랑이인데, 달라고 앵한다.
일로와.
달래.
우리야. 우리야.
안 일어나?
우리야.
<laughs> 엥 하는데?
우리야. 일어나봐.
울지?
알았어. 고니부터 주고. 자, 우리야 잠깐만.
엥, 달래.
알았어. 우리야 잠깐만.
고양이 같아.
엄마 미안해.
아, 네.
우리야 잠깐만. 엄마 가고. 우리 여기. 우리야. 고나. 동곤.
<laughs> 와, 닭도 먹어.
닭도 먹긴 하는데 물고 가요.
아. 우와, 간다.
알았어, 우리야. 우리야 일어나봐.
일어난다, 일어나.
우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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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야.
우리야.
이름이, 우리.
일어나봐.
일어나지 않던데.
일어난다. 우와. 우와.
어떻게 일어나?
나라야.
앞발로 일어나.
나라야. 네, 지금 넷째 나라는 저 안에 공 안에도 먹이가 있어요. 저희가 저 안에도 먹이를 넣어놓기 때문에 굴려서 빼먹을 수 있게 장난치면서 저희가 먹을 수 있게 해놨고요. 그래서 저기서 먹으려고 안 오는데 안 오면 뭐 어쩔 수 없죠. 저희가 데려올 수 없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온 친구들만 위주로 줄 수가 있고요. 여기서 먹는 건 간식입니다. 집에 들어가서 훨씬 많이 먹어요. 여기서 안 먹었다 그래서 아예 안 먹는 거 아닙니다. 보나? 다운아. 알았어. 보나 여기. 엄마 먹는데. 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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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보나. 보나.
우리야, 우리, 다운, 다운,
동물농장에서 한번 출연하셨어요.
다운아, 다운. 보나 많이 먹어.
귀여워. 앞발이 너무 안.
다운아 일로와. 다운아, 우리. 네, 날씨가 더워지면 많이 안 먹어요. 네, 집 안에서 시원한 곳에서 많이 먹습니다. 아이고야. 나중에 완전 더울 때는 저희가 아무리 불러도 안 와요. 네, 아무리 불러도 안 옵니다. 아름아, 아름아, 일로와. 아이고, 나머지는 다 엄마 줄게요. 보나.
엄청 맛있나 봐.
엄마 호랑이는 2016년에 태어난 친구고요.
애기 호랑이. 나 태어나기 전?
우리야, 우리, 우리야. 어허, 오늘은 안 오네요. 일로와.
하나, 둘, 셋.
자, 다 먹고 가. 아이고야. 우리야, 우리야. 언니 많이 먹어. 네, 지금 두 마리는 저 공 밑에서 고기 먹고 있습니다. 일로와. 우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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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야. 동곤, 보나. 마지막 하나. 네, 다 먹었어요. 네, 다 먹었어요. 다행히도 건강 상태 이상이 없습니다. 건강 상태 이상이 없고요. 잘 먹고요. 지금 안 온 친구는 저 앞에서 계속 고기 빼먹고 있기 때문에 크게 식성에도 다 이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보나.
안 무서운데요?
가세요. 가세요. 네, 지금 털갈이 중이라서 털이 계속 빠져요. 안 먹었어요? 지금 간식을 먹었기 때문에 날씨도 좋고 해서 한숨 푹 잘 거예요. 이 친구들이 활동하기 가장 좋은 시간은 1시에 바로 나왔을 때, 그리고 집에 들어가기 1시간 전에 많이 움직여요. 이제 해가 지고 더 움직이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한 4시 반부터는 막 활동적이 움직일 거예요. 그때 오시면 더 활동적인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네, 오늘은 여기서 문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